네, 강한 부모가 강한 어린이를 만든다. 어, 장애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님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는 시간이 있죠. 엄마 힘내세요. 어, 서울시립장애인종합복지관 가족지원상담센터의 유은일 센터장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장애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께 이제 도움이 되는 정보. 오늘 배워볼 내용은 어떤 거죠?
네, 오늘은 자녀를 더 잘 성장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칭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음,
장애 자녀를 양육하면서 칭찬할 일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칭찬은 왜 중요한지, 칭찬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칭찬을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이건 <laughs> 누구나가 다 좋아하는 건데 칭찬의 힘이 생각보다 상당히 강하죠.
네. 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책을 많이 이제 읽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네.
정말 칭찬이라고 하는 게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만들 정도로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칭찬이 미치는 힘이 이렇게 강력하기 때문에 칭찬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칭찬이 필요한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칭찬받을 때 무언가 하고 싶은 힘이 생기기 때문에 칭찬이 필요합니다. 무언가 해내기 위해서는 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어야 하는데요. 칭찬을 통해서 이러한 동기가 생기게 됩니다. 인정받을 때 더 잘하고자 하는 동기가 생긴다는 거죠. 칭찬이 필요한 두 번째 이유는 칭찬을 받을 때 우리는 사랑받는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네.
인간이 가진 욕구 중에서 중요한 욕구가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인데요. 칭찬을 통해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느낌을 줄 수 있고 그 느낌을 통해서 우리는 욕구를 채우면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부모라면 자녀는 부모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어쨌든 자녀들한테 칭찬을 많이 이제 해주란 얘기인데 관계도 이제 뭐 물론 훨씬 더 좋아지게 되고요.
네. 네, 우리는 자신을 인정해주고 긍정적으로 바라봐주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과 관계가 좋아지게 되는데요.
네. 네.
칭찬이라고 하는 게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노력하는 것을 알아봐주고 긍정적으로 볼 때에 가능하기 때문에 그 긍정적으로 바라봐주고 칭찬해주면 당연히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자녀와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고 좋은 관계에 있을 때 부모는 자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자녀를 긍정적으로 바라봐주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면 부모도 자녀와 있을 때 행복하고 자녀도 부모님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갈등 상황에 있을 때에도 문제 해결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칭찬받을 때 이제 동기가 이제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네.
이건 뭐 어떤 메커니즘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누구나 어떤 일을 해냈을 때 그 일을 해낸 원인과 이유를 찾는다고 합니다. 본인이 노력한 행동에 대해서 칭찬을 받게 되면 그 이유를 과정에서 찾기 때문에 다음에도 무언가를 할 때 끊임없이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칭찬은 중요합니다. 최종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 관심을 가지면 아이는 자기의 능력을 믿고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과정을 돌아보고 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칭찬은 중요합니다.
네. 네. 근데 이 장애 자녀 양육하는 이제 부모님들, 사실 뭐, 아유, 그럼 뭘 칭찬해야지? 칭찬할 게 별로 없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말씀들을 좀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발달이 늦은 장애 자녀, 그러니까 칭, 칭찬할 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칭찬하면 되죠?
네, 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칭찬은 결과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장애 자녀에게도 칭찬할 거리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오히려 무언가를 해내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 장애 자녀들에게 칭찬할 일은 더 많이 있습니다. 결과를 가지고 잘하네, 너는 정말 최고야 라면서 무조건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부모가 보고 느낀 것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날따라 아이가 밥을 맛있게 먹는다면 아이에게 밥을 잘 먹네, 아이 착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밥을 먹는 모습이 굉장히 즐거워 보이네, 밥을 맛있게 먹는 것 같아, 맛있게 먹으니까 엄마가 기분이 좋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진심으로 칭찬을 하려면 자세히 관찰해야 하고 아이의 일상적인 모습에서 긍정적인 점을 찾아야 합니다. 부모의 진심을 느끼게 되면 더 친밀해질 수 있고 칭찬을 통해 아이를 더욱 격려하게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아이에게는 자신감이 더 생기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 잘 살피라고 그랬는데 정말 정말 주의 깊게 관찰해야지 그렇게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칭찬을 해주면은 그 자신감이 생기는 거는 그 장애 비장애 자녀 뭐 공통적이겠죠, 물론. 네.
네, 그렇죠. 장애가 있어서 발달이 늦는 아이들도 자신이 노력한 걸 누군가 알아주고 인정해준다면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결과를 가지고 칭찬을 하면 결과가 좋지 않은 아이는 나는 아무것도 못해. 할 줄 아는 게 없어. 다른 애들은 다 잘하는데 왜 나는 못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속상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자녀가 열심히 한 노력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면 아이는 스스로 자신을 칭찬하게 되면서 다른 일에도 도전하고 싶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음.
칭찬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동기가 생기기 때문에 장애 자녀에게 칭찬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간혹 그 장애로 인해서 그 부모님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도 이제 종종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이런 경우는 어떡하죠?
네, 말로 하는 의사소통도 있지만 비언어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네.
말을 통해서 전달되는 부분은 백 퍼센트 중에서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칭찬은 진정성을 가지고 진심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항상 말로 칭찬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으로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이거나 칭찬의 눈길, 작은 손짓 한 번이 백마디 말보다 더 나을 때도 있습니다. 뽀뽀 한 번, 하이파이브 한 번으로도 마음이 충분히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음.
엄지척이라고 하죠.
네.
엄지를 들어 보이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의 얼굴은 밝아집니다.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표현해주고 비언어적인 방법으로 칭찬하는 마음을 표현해준다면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라 하더라도 엄마, 아빠의 마음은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녀가 이제 부모의 마음에 들지 않는 이런 그 행동을 할 때도 있고 또 이제 훈육을 해야 할 때도 이제 있는데 이 자녀의 행동이나 말에 어떤 그 좀 그 교정이 필요할 때 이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네. 부모는 자녀에게 교육자로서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부모로서 책임을 가지고 자녀를 교육해야 합니다. 부모가 하는 말에 따라서 자녀의 모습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부모의 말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칭찬받을 행동만 해서 자녀에게 좋은 말만 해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도 자녀를 교육해야 하는데요.
네.
그럴 때는 자녀의 존재 자체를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태도로 말을 해서는 안 되고요. 사람과 행동을 구분해서 행동에 대해서만 잘못을 가르쳐야 합니다.
네가 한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너는 엄마의 소중한 아들이야 혹은 소중한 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잘못된 행동을 한 사람이 자녀이기 때문에 행동보다는 아이 존재 자체를 부정하게 되어서 너 때문에 못 살겠어. 엄마는 너 때문에 힘들어. 네가 싫어.
음.
라고 이야기를 할 때가 있는데요. 이런 말을 들은 아이 입장에서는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을 들은 아이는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인가 봐. 쓸모없는 사람인가? 나는 엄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변화시켜야 할 것은 아이의 행동이지 아이 자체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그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결과보다는 과정, 노력하는 행동을 칭찬하고 또 이제 사람 자체가 아니라 잘못된 그 행동, 그, 그 부분은 야단을 치라는 얘기인데, 근데 사실 그 사람과 행동을 구분하는 게 이제 가장 핵심인데, <laughs> 이게 사실 좀, 어, 이걸 잘, 잘 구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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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근데 그, 방금 그 부모가 하는 말에 따라서 이제 자녀의 모습이 이제 만들어진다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 참 부흥하기 위해서 자녀들이 그렇게 되려고 이제 노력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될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부모가 하는 말에 따라서 자녀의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네.
우리는 끊임없이 난 누구지? 나는 어떤 사람이지? 하는 질문을 하면서 살아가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는 평생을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살고 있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도 세상에 태어날 때에는 백지와도 같습니다. 그 백지를 어떻게 자신의 모습을 그려 나가느냐는 아이들 개개인에 따라서 다 다른데요. 아이들이 자신의 모습, 즉 자아상을 그려 나가는 겁니다. 이때 부모님의 말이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엄마가 조금 이제 늦은 아이에게 너는 느려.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너는 항상 이렇게 느려, 느려 라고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면 아이 머릿속에는 아, 나는 느린 아이, 나는 느려, 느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는 느린 사람으로 자신의 자아상을 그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해주느냐는 아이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이 있죠.
네.
실제 범죄자들에게 어렸을 때 주위에서 어떤 말을 많이 들었냐라고 물었더니 넌 쓸모없어, 넌 쓸모없는 애야 라는 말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네.
쓸모없다는 이야기를 들은 아이는 세상에 무언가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하기보다는 그렇지 않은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말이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부모님은 자녀에게 긍정적인 피드백, 칭찬을 많이 해주어야 합니다.
아이에게 한 번 잘못을 지적할 때 일곱 번 칭찬하는 일 대 칠 법칙을 이상적인 훈육으로 간주합니다.
음. 네.
칭찬을 많이 듣고 자란 아이들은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지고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일 대 칠. 어, 그중 한 번 하고 일곱 번 칭찬하고.
네.
<laughs> 근데 칭찬을 좀 잘하는 방법이 어떤 건가요?
<laughs> 네, 칭찬이 중요한데요. 칭찬은 잘 해야 합니다.
네.
칭찬이 오히려 아이들에게 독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칭찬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먼저 칭찬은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무조건 음. 잘했어. 넌 똑똑해. 넌 최고야. 착해. 라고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칭찬은 사소한 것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노력이라 하더라도 칭찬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칭찬은 결과보다는 과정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어야 하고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고 칭찬을 해주어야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요. 그림을 그려온 아이에게 무조건 잘 그렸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며칠 전에 본 걸 기억해서 그림을 그렸구나. 얼마나 정성껏 그렸는지 그림을 보면서 엄마가 느낄 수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느낀 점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자, 오늘 그, 이 자녀 성장에 필요한 그 칭찬 잘하는 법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 다시 한번 할까요?
네, 오늘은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왜 칭찬을 해주어야 하는지, 칭찬은 어떻게 해주어야 하는지 알려드렸습니다. 장애가 있어서, 발달이 늦어서, 잘하는 게 없어서 칭찬할 게 없는 것이 아니라 칭찬은 결과가 아닌 과정에서 노력한 것을 가지고 칭찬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애 자녀는 칭찬받을 일이 더 많습니다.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애쓰고 있기 때문에 장애 자녀에게 더 많은 칭찬이 필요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관찰을 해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어야 합니다. 칭찬은 결과가 아닌 과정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장애가 있는 자녀들도 칭찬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부모님은 자녀를 긍정적으로 바라봐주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주어야 자녀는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교육 내용을 정리하면서 강한 부모, 강한 어린이 부모 교육에서 사용하는 모토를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랑, 신뢰, 인정이 필요하다라는 모토입니다. 이 방송을 듣는 부모님들 모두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게 긍정적인 자아상을 그리면서 성장하기를 바란다면 지금 옆에 있는 자녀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시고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칭찬합시다. <laughs> 다음 시간 뭐 잠깐 예고해 주세요. 다음 시간은 어떤 내용이죠?
네, 다음 시간에는 부모와 자녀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정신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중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 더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라게 할 수 있을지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네, 또 기대해 봅니다. 엄마 힘내세요. 지금까지 시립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가족지원상담센터 유은일 센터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